자, 후공입니다. 쌍피도 뺏겼고, 쿵짝 미션. 쿵짝쿵짝 미션, 미션. 원래 9를 두 장 짓으니까 9를 먼저 줘야 되는 게 맞긴 맞지?
아우, 쌤통이네.
비쌌어.
어우, 아싸, 미션 성공.
고! 좋네. 비가 와주니 좋네.
두 번이나 싸냐?
두 번 쌌네. 이 양반 위험하대. 세 번 싸가 끝날라카나.
어우, 3점 추가 정답.
완고.
사장님, 원고 갑니다.
나한테 폭탄 있거든요. 폭탄! 이거 해야 두 배 아닌겨.
자, 사장님 받으세요. 폭탄 추가.
근데 바닥에 7 있으니까 획득 한도를 넘어섰네. 고맙습니다.
자, 갑니다.
<laughs> 아이고, 들어오자마자 제 자산이 두 배로 증식했네요. 서울에 집 사는 사람 멘치로. 서울에 집 청약 당첨된 사람처럼 두 배가 됐뿐네. 초당 갈까? 에이, 초당 꺾겠다. 그러면 광 하나 가보자.
아싸, 삼광.
광3 2점이네. B3광 2점.
아, 원 참네.
쌍피를 쥐고 있었단 말이야. 2를 던지니까 한 장 더 있겠지? 2가 한 장 더 있을 건데 말이지. 나는 돼지를 고돌이 했나?
고돌이 좀
잠깐만. 스톱.
아,
그래, 내가 고돌이 못 봤네, 얘. 아이고, 소연님 희망이 살아있다 얘기하셨는데 3P 2P 이 양반 다 가가붙다. 어떻게 도망가지야? 일단 미션부터 꺾어놓고. 그래, 5배는 꺾어놓고 가야지.
미션 실패.
못 이길 때 못 이기더라도 미션은 꺾어놓고 가야 안 되겠는겨. 비둥비둥한데? 나쁘지 않아요. 그렇게 나쁘지 않아. 좋진 않지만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희망은 살아있어.
폭탄이 갑니다. 뽕! 아싸, 2점 추가.
살아있지. 살아있지. 아, 고돌이 값있네.
고돌이?
난다요.
내가
90. 오케이, 3P 2P 다 들고 시작하는 얌체 같은 시작.
미션 실패.
미션을 일단 절로 갖고. 그래, 나쁘지 않잖아. 나빠. 아, 똥 쌌어요. 똥이 싸뭐야 너. 똥을 싸면 안 된다.
자, 아들아 거둬라.
똥을 싸면 안 돼. 오!
집 나간 며느리가 손 좋고 돌아왔네.
자빡 2장. 괜찮은데 피 먹지 마라. 피 안 먹으면 내가 먹지, 얘.
자, 아들아 거둬라.
자, 이럴 때 흔들어주면서 흔들기. 2배 예약 완고되겠습니다.
흔들었습니다. 자, 원고 들어갑니다.
먹을 게 바닥에 천지 빽깔이다. 그자? 이거 먹으면 쌀 끼고 안 싸나? 오케이. 투고 되계십니다. 도착마냥 씩 땡기겠네.
부숴줄게. 투고.
자, 홍다이는 안 땡기고 초다이 비상인데, 아이고, 못 났대. 뭐 안 났노? 야야야야야야. 이거 갖고 쓰리고 하지 말고 쓰도 바꿔. 이거 먹고 치우시다. 이거 왜냐면 위험다. 아, 아까 1000만원대 스도 할걸.
디스미스 따바.
됐다. 만족, 만족. 보자. 고돌이를 먼저, 미션을 먼저 가왔어야 되네.
별걸 다 하네 진짜.
구 없네. 구 없어. 미션 한 장 찍어 놓고, 그 다음에, 똥이 없으니까 지금 똥을 못 먹고 있는 거거든요. 똥이 없다 카이게. 저 양반 지금 똥이 없어. 똥이 없단 말이지. 그럼 내가 계속 똥을 아껴 먹어도 된단 말이지. 자, 따닥하면서 판설애가 피 한 장 가보자.
홍당 미션 실패.
못했네. 자, 그러면 돼지를 줄까? 돼지를 줘야 되겠네. 아, 쌍피가 절로 붙어가. 졌다.
내가
확인. 아, 흐름이가 갔지. 흐름이가 갔어. 이상형님 반갑습니다. 어허. 아하, 첩바.
출근 석사.
흐름이가 완전히 갔어.
미션 실패.
미션 6배 성공했고. 노, 쌍피, 쌍피, 쌍피.
집 나간 며느리가 손 좋고 돌아왔네.
자, 판설! 실패. 청다이는 해놨는 청다이라, 그자? 고돌이도 가능? 와, 죽이네. 이 부분에 왜 카노? 와이카노, 와이카노. 오케이, 오케이. 오, 이거 찢어놔야지. 저 청다이부터 해야 되나? 찢어놔야 되나? 고돌이부터 하자.
아, 왜 맨날 나?
이거 어쩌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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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큰일났디. 어쩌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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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노?
어휴, 먹으니까 좋아.
이씨.
홍단을?
이씨. 이게 뭐고, 이게. 이번에 제가 못 친 거 맞아요. 잘못 쳤어.
약올르지롱. <laughs> 자, 흔들었어요.
이래 바닥패가 많은데 내가 물 게 하나도 없네.
미션 실패.
빨리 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안 되는구나. 그래도 물 게 하나도 없으면 안 되지.
비삼광이 광이냐?
제가 광으로 나쁘네. 맞다, 났다, 났다.
예스님, 가봐.
잠깐만요.